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어, 완벽하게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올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증상에는 이렇게 조치하고 저런 증상에는 저렇게 조치한다. 아무리 원인이 증상이 똑같더라도 해결 방법은 다양하다. 그리고 어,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는 것 뿐이고요. 어, 상세하게 어, 초보자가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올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어, 참고만 하시면 좋겠고요. 어, 상황에 따라서는 저희가 이제 개인적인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어, 상세하게 어, 설명을 드리면서 올려드리기도 해요. 하지만 후기 동영상은 대부분 음, 어떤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해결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컴퓨터를 조금 아신다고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컴퓨터를 전혀 모르시면 어, 오히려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참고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랜섬웨어에 감염되셔서 이제 치료를 해드리기로 했는데요. 어, 복구는 이제 비용이 부담이 되시고 어, 다시 사용할 수 있게끔만 이제 부탁을 하셨어요. 당연히 컴퓨터를 초기화하면 어, 하드웨어는 고장이 없기 때문에 바로 현장에서 조치가 가능해요. 만약에 복구도 원하시면 어, 저희는 복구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미 감염이 심하게 되셔가지고 어, 바로 이제 그 부팅할 때 부팅 순서만 바꿔주면 되겠죠. 근데 굳이 바꾸지 않더라도 어, 단축키만 눌러서 이제 부팅하는 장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대부분 바이오스는 요즘에는 어, 이제 만지거나 이런 분들이 없어가지고 음, 간단하게 한번 보고 난 다음에 어, 바로 이제 부팅 순서를 바꾸는 건데요. 진짜 아쉬운 부분은, 부분이긴 한데요. 아직도 일반 하드디스크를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작업하기도 속도가 조금 느리고, 솔직히 어, 일반 에스에스디에 비해서 거의 한 시간은 이분의 일에서 두 배 정도 걸려요. 그래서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고요. 어, 업그레이드는 안 하신다고 하셔서 이제 기존 하드디스크만 어, 검사를 하고, 아, 그 다음에 윈도우 설치를 다시 해야 되겠죠. 오늘은 윈도우 설치를 컴퓨터 초기화라고 할게요. 제가 계속 제목을 바꾸다 보니까 어, 현재 안정적으로 잘 구동이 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경고가 하나 뜨기는 하는데, 어, 이거는 마찬가지로 저희가 참고용이에요. 보여주기 위한, 어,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 만약에 오류가 뜨고 비정상이라고 떴더라도 아마 포맷은 해봤을 거예요. 포맷조차 안 된다고 하면 문제겠죠. 아니면 너무 오래 걸리거나. 문제가 없어서 바로 이제 기존에 사용하시던 대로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그리고 조금이라도 빠르게 쓰고, 어, 문제가 없도록, 어, 최적화 작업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절전 모드는 무조건 꺼야 돼요. 요즘에 윈도우 칠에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고, 어, 컴퓨터가 안 켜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꺼주는 게 좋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양이 그닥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냥 보급형 모델이었어요, 예전에도. 그러면 지금도 이제 꽤 느려졌겠죠. 어, 그래서 이 사양의 에스에스디를 바꾸게 되면 속도는 대폭 향상이 되는데, 어, 속도는 포기를 하셨나 봐요. 그냥 안정감 있게 돌아가기만, 작동하기만 하면 된대요. 각종 드라이버까지 다 설치를 해드렸는데, 어, 삼성 레이저 복합기를, 레이저 프린터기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음, 당연히 연결을 해드려야 되겠죠. 삼성 모바일 홈페이지에서 이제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하고 있고요. 어, 바로 설치까지 하고 있어요. 씨디가 없더라도 요즘에는 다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프린터 인쇄를 하고 인쇄가 잘 되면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랜섬웨어 치료는 간단해요. 프로그램만, 컴퓨터만 초기화하면 바로 모든 게 해결돼요. 어, 따로 복구를 하시려면, 어, 문의를 주시고요. 이렇게 아직까지는 하드웨어까지 망가뜨리는 랜섬웨어는 존재하지 않아요.